이 제품은 자동차 전화홀더 66W 무선 충전기입니다. 이 제품은 아이폰을 비롯한 다양한 스마트폰과 호환되는 유니버설 디자인으로 지능형 적외선 공기, 환기 클립 방식으로 설치가 간편합니다. 무선 고속 충전 기능을 지원하여 충전기 연결 없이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리뷰를 살펴보면 품질이 우수하고 작동이 원활하다는 긍정적인 반응이 많습니다. 다만 일부 사용자는 발열 현상과 충전 속도에 대한 아쉬움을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실용적인 디자인과 기능성을 갖춘 제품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EU16A2야 지그비 스마트 홈 에너지 모니터링 플러그 콘센트는 현대적인 스마트홈의 필수 아이템입니다. 220V 소켓 타입으로 벽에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으며 안정적인 플라스틱 재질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이 제품은 알렉사와 구글 홈 어시스턴트를 지원하여 음성 명령으로 쉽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특히 지그비 프로토콜을 활용해 투야 앱과 호환이 잘 되어 원격으로 램프 등을 조절하는 데 매우 유용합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훌륭하며 스마트홈 구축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사운드코어 셀렉트 4고 블루투스 스피커는 초소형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난 제품입니다. 최대 20시간의 재생시간을 자랑하며 IP67 등급의 방수 및 방진 기능으로 야외 활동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스피커는 고해상도 및 스테레오 사운드 모드를 지원하여 풍부한 음질을 제공합니다. 무선 범위도 20m에서 30m로 넉넉해 다양한 환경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두 대를 연결하여 스테레오로 즐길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이 제품은 USB LED 스트립 조명입니다. 이 제품은 앱을 통해 색상을 쉽게 변경할 수 있어 방의 분위기를 자유롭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55 모델의 RGB LED 칩이 탑재되어 있어 매우 생생하고 밝은 색감을 제공합니다. 평균 수명은 5만 시간으로 오랜 사용이 가능하며 CE 및 OS 인증을 받은 안전한 제품입니다. 특히 유연한 램프 테이프 디자인 덕분에 다양한 공간에 설치하기 용이합니다. 다만 와이파이 연결 시 2.4GHz 주파수를 사용해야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으로 우수한 품질과 디자인으로 방을 꾸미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샤오미의 새로운 미니 휴대용 팬 에어컨입니다. USB 전원으로 작동하며 10에서 15제곱미터 공간에서 효과적인 공기 냉각이 가능합니다. Up and down 회전 기능 덕분에 원하는 방향으로 시원한 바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공기 가습 기능이 있어 더욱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LED 야간 조명으로 밤에도 사용하기 좋으며 휴대성이 뛰어나 이동이 간편합니다. 다만 코드가 짧아 위치 선정에 주의가 필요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발두스 PGD 남성용 안드로이드 스마트워치는 놀라운 기능을 자랑합니다. GPS와 2G, 4G 심카드 지원으로 언제 어디서나 연결이 가능하며 HD dual 카메라로 생생한 순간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 16기 및 64기 롬 저장 용량은 다양한 앱과 데이터를 수용하기에 충분합니다. 내장된 voice assistant와 블루투스 4.2는 편리함을 더해주고 와이파이 무선 기능으로 빠른 인터넷 액세스를 제공합니다. 배터리 수명은 약 2일로 일상적인 사용에 적합하지만 매일 충전이 필요하다는 점은 유의해야 합니다. 전반적으로 이 스마트워치는 현대적인 라이프스타일에 잘 어울리는 훌륭한 선택입니다. 세련된 USB 충전식 전기 라이터는 남성용으로 디자인된 멋진 방풍 dual arc 플라즈마 라이터입니다. 이 제품은 화학물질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인덕션 더블 아크 기술을 통해 효율적인 점화를 제공합니다. 레커 처리된 아크릴 재질로 제작되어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주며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 적합한 가제트입니다. USB 충전 기능 덕분에 언제 어디서나 쉽게 충전할 수 있어 편리함이 돋보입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안정성과 효율성을 높이 평가하고 있으며 디자인 또한 마음에 들어하는 모습입니다. 이 제품은 시케어 스킨디온의 얼굴과 목을 위한 진동 마사지 장치입니다. 이 제품은 LED와 진동 마사지 원리를 활용하여 피부 리프팅 효과를 제공합니다. 충전식 배터리로 작동하며 110V에서 220V까지 지원하니 가정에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이 장치의 진동 기능이 뛰어나며 얼굴에 따뜻한 느낌을 주어 편안함을 느낀다고 전합니다. 또한 제품이 안전하게 도착하고 사용법도 간단해 만족도가 높습니다. 동안 피부를 원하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비마웬 OLED 휴대용 모니터는 13.3인치의 FHD 화면을 제공하며 1ms의 응답 시간으로 빠른 반응 속도를 자랑합니다. 10비트 컬러 깊이를 지원해 색감이 뛰어나고 100% DCI-P3 범위를 커버하여 생생한 이미지를 제공합니다. 또한 적응형 동기화 기술이 적용되어 게임에서도 매끄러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HDR 400 기능 덕분에 높은 동적 범위의 화질을 즐길 수 있어 영화나 게임을 더욱 몰입감 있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휴대성이 뛰어난 이 제품은 다양한 외부 기기와 쉽게 연결할 수 있어 가성비가 매우 우수한 선택입니다.